최근에 암보다도 더 무서운 질병이 알츠하이머라고 하는 어, 질병입니다. 평범한 모든 사람이 어느 날 기억의 쇠퇴를 가져오는 노환으로 오는 질병입니다. 이 병이 세상의 주목을 받게 된 것은 미국의 사십 대 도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알츠하이머 치매를 앓으면서 자기가 내가 치매를 앓고 있다고 하는 커밍아웃을 팔십삼 세 때 하면서 세계적으로 알려진 질병입니다. 이 알츠하이머는 이미 도널드 레이건이 대통령 할 때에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었지만은 자기가 앓고 있는 병을 인지하지 못했어요. 아무리 좋은 자동차라도 엔진이 노화되는 것처럼 사람의 brain, 이것은 점점 기억의 쇠퇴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팔 년간 대통령의 재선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레이거노믹스라고 하는 미국의 경제를 부흥시키고, 그는 자기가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다고 미국 국민들에게 이 감동적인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레인시 여사는 유방암의 투병을 하고 이겼고, 그리고 남편의 알츠하이머를 가족과 함께 고통스럽게 십 년을 그 투병을 승리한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한국은 지금 자료를 보니까 육십오 세 이상 약 오십이만 명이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고, 앞으로 십 년 이내에 한국은 약 백만 명의 알츠하이머 공식적인 환자를 질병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속도로 사회가 발전하고 과학이 발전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기억의 쇠퇴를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하실 때 우리에게 유월절의 절기를 통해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감사의 절기, 인간의 뇌가 쇠퇴하지 않는 피의 복음, 성경은 말씀하기 그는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는 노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시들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암을 앓고 알츠하이머를 앓아도 절대로 레이건처럼 초라하지 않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절대로 마르지 않습니다. 사람의 몸은 마르고 사람의 뼈는 마르고 쇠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시들지 않습니다. 왜? 어린 양의 피를 remembrance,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해 사인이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어다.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모든 가정은 모든 재앙이 pass over 넘어간다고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문을 통해서 사람이 들어가는 것처럼 그 사람의 문설주는 무엇입니까? 마인드. 우리 문이 마음입니다. 우리의 뇌가 마음입니다. 마음이 가슴에 있지 않아요. 심장에 있지 않습니다. Brain, 뇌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기도 하고 사단이 들어오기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제일 악할 수 있을까? 사단의 영이 마음을 도둑질하는 겁니다. 인간의 생각과 사상을 도둑질하는 겁니다. 그럼 사단이 마음에 들어오면요, 마음에 사단이 기쁨을 빼앗아가요. 그럼 좋은 일 봐도 웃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도 감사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왜? 사단이 감사를 빼앗아간 거야. 세상의 도둑들은 지갑을 빼앗아가지만은 영적인 spiritual thief, 사단은 여러분의 brain, 생각을 빼앗아갑니다. 사단이 마음에 들어오면요, 그렇게 우울해요. 계속 눈물이 나. 그렇게 죄책감이 나요.
제가 우리 성도 중에 죽음을 통해서 사단이 내 마음에 들어오는데 몸에 마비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몸이 마비가 돼. 스트레스장으로 마비가 돼. 새벽에 다른 교회에 설교하러 가는데 몸이 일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사단이 마음에 들어오면 마음이 늘 우울해. 자꾸 죄책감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기쁘지 않아요. 좋은 호텔 가서 음식을 먹어도 돌을 씹는 것과 같아. 마음이 우울해요. 여러분, 자신의 삶에 대해서 낭망하는 거야. 다른 사람이 아니야. 자기를 낭망하는 거야. 내가 왜 그때 사단의 영을 분별하지 못했지? 예. 자신의 죄에 대해서 실망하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면 올무에 걸리고 여호와를 의지하면 안전함을 얻으리라. 내가 내 생각이 잘못되었구나. 그 생각 때문에 우는 거예요. 절대로 다른 사람 때문에 실패하지 않아. 사단은 낭망하게 합니다. 좌절하게 합니다. 절망하게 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느냐? 너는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를 바라보라. 하나님께 소망을 들어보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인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가 내 마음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면 반드시 낭망을 이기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단이 마음을 도둑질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네 재산을 지켜라 말하지 않았습니다. 네 지식을 지켜라 말하지 않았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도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그래서 마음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야 돼요. 예. 사람의 몸도 부러지고 넘어지고 병이 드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도 브로큰 하트, 넘어져요. 마음도 깨져. 세 살 때, 여섯 살 때 마음이 딱 깨어지면 그 마음이 계속적으로 깨어지는 거야. 평생 깨어진 채로 사는 거예요. 브로큰 하트, 깨어진 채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지지가 않아. 하나님의 은혜가 에너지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 은혜가 다 새는 거예요. 삶이 변화되질 않아. 다 새는 겁니다. 마음이 깨어지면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린 양의 피는요, 예수님의 피는 영도 치유하고 마음도 치유하고 몸도 치유해요. 예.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왜 유월절의 피는 애굽의 시대를 지나고 광야의 시대를 지나고 가나안 시대를 지나도 계속적으로 유월절의 절기가 어린 양의 피가 부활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이 유월절의 피를 통해서 성찬의 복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유월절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유월절의 십자가의 죽음을 준비하시고, 유월절의 최후의 식탁을 준비하시고, 그들이 먹을 때 떡을 가져서 떼어서 주시며 말씀하여 받아 먹으라. 이건 너희를 위해 내 몸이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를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내 피다. 언약의 피다. 이것을 마셔라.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피와 살을 통해서 여러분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가 여러분의 가슴에, 여러분 뇌에 기억되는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생의 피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그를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영생을 가졌어요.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 영생이 얼마나 좋은 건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죽음과 절망과 질병과 가난과 시험과 저주를 이길 수 있는 생명을 주신 것인지. 예수님이 주셨어요. 이미 영생을 우리가 가졌어. 더 달라고 할 필요도 없어요. 이미 영생을 가졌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은혜가 영생인 줄 몰라요. 그 또 달라고 우상의 나무 그늘에 비는 것처럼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미 모든 걸 주셨어. 생명을 주셨어요. 아들이 생명을 주신 건데 생명보다 더 귀한 걸 주시지 않겠느냐 그 말입니다. 사람의 몸도 자동차처럼 노화가 옵니다. 근데 몸도 암도 오고요, 혈압도 오고요, 당뇨도 옵니다. 일부 예배 때 머리를 다 항암치료, 머리가 다 빠진 분이 다시 암의 치료를 받고 머리가 다시 새카맣게 올라왔어요.
항암치료 끝난 다음에 새카맣게 올라왔어요. 여러분, 영생을 받으면 영이 잘 됨으로 마음이 낫는 거예요. 몸이 낫는 거예요. 스피릿이 좋아야 돼요, 사람이. 속 사람이 좋아야 돼요. 마음이 좋아야 돼요. 여러분, 영생을 받으면 영이 잘 됨으로써 마음도 잘 되고 몸도 잘 되는 거예요. 가정도 잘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여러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제 방에 컴퓨터가 있는데요, 좋은 컴퓨터였습니다. 근데 얼마 전부터 보니 컴퓨터가 프린트를 집어내지 못해. 왜 프린트가 노화가 된 거야? 그 이 컴퓨터, 그 야, 빨리 나와. 그리고 때리면 또 나오고 안 때리면 또 안 나오고. 왜? 그 속 사람이 노화가 된 거야. 그 종이를 집어내지 못해. 겉모양은 뭘 자리만 차지하고 있어요. 그 속 사람이 능력이 없어. 치워버렸죠, 뭐. 잘 나와요. 오늘날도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아. 잘했는데 능력이 없어. 속 사람이 기뻐하지 않아. 어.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영생의 기쁨을 모릅니다. 영생은 늙지 않아요. 나는 늙어도 영생은 늙지 않아. 병들지도 않아요. 예수님의 영은 병들지 않아. 예. 사람의 몸은 자동차처럼 노화가 옵니다. 몸도 암이 오고요, 혈압도 오고요, 당뇨도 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영생을 받으면 영이 잘 되므로 마음도 잘 되고 몸의 건강도 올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영이 고장나면 마음이 병들어. 근데 마음의 병이 몸이 고장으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고장나면 내 영이 잘못됐구나 깨달아야 돼. 그 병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영의 문제를 깨닫는 거예요. 아, 내가 영이 병들어서 몸에 이렇게 병이 오는구나 깨달아야 돼요. 사람은 죄로 인하여 병이 옵니다. 사람의 마음이 우울하고요, 몸이 병이 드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에 작은 집에서 사과 농사를 이래 지었는데, 저는 학교 다니지 않을 때 나머지 집 일까지 같이 해줬어요.
근데 이 사과를 보면요, 제일 위험한 사과가 속에서 썩는 사과예요. 왜? 지가 썩는 줄을 몰라요. 주인도 모르고 지도 모르는 거야. 속에서 썩는 거야. 겉에서 썩는 사과는 저 사과가 썩는구나 따면 돼. 잘라내면 나머지는 살 수가 있어요. 속에서 썩는 사과는 다 썩을 때까지도 몰라. 그리고 떨어지는 거예요. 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할 때 모든 것이 살 수 있는 영을 주셨단 말이죠. 내 영혼이 잘됨같이, 여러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이 도둑이 오늘 도둑질하고 죽이려고 하는 영을 딱 빼앗아가고 영이 딱 빼앗겨지게 되면은 여러분, 사람이 이 도둑이 와서 마음을 이렇게 훔쳐가게 되면 우리 속에 기쁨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하나님 아들로 영접하면 사단도 빼앗아 갈 수 없는 영생을 이미 주셨어요. 그들에게 영생을 주시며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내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오나니 곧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속에 영생이 있으면 말, 말씀을 들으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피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영생과 부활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아요. 영생을 받으면 우리가 부활의 영으로 부활하고 마음도 부활하고 몸도 부활합니다. 이 몸이 부활해야 병이 낫는 거예요. 영도 부활하고 마음도 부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몸이 부활해야 유전적인 질병이 낫는 겁니다. 제가 의학을 살펴보니까 인간의 현대의 병질병 중에 오십여덟 가지 심각한 질병들이 다 유전이에요. 다 유전입니다. 이 동네 어른들이 제가 예수님을 모를 때 늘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사람은 피가 좋아야 된다. 또 나쁜 피가 나타나는 거야. 피를 속일 수가 없다.
그 혈통을 초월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공부를 하고 아무리 돈을 벌고 부자가 되어도 자기의 brain, 생각의 유전적인 혈통을 초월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토론토에 가서 우리 교역자, 우리 있었던 부목사가 유전적인 질병 한 부목사가 있었는데 제가 전화를 어떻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요새 좀 눈이 좋아졌느냐? 목사님, 이제는 아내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유전적인 질병이거든요. 그리 좋은 곳에서 치료하고 치료하고 해도 초월할 수가 없는 거야. 왜? 혈통의 제약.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망령된 행실에서 너희를 물려준 것은 은이나 금으로 없어질 것을 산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그런데 우리가 유전적인 질병, 유전적인 혈통의 디엔에이를 끊을 수 있는 힘이 있는데 그것이 어린 양의 피야. 그러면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들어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들어오면 영적인 피가 내 혈통의 피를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적인 피, 예수의 피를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의 일곱 가지 습관에 보면요, 성공한 사람 절대로 사람들과 싸우질 않아. 다 시너지 하는 거예요. 형제의 연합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어. 아론의 수염이 옷깃까지 내린 것 같고 헐몬에 있을 산들에 내린 것 같고, 내가 저 사람을 이겨야 되겠다 생각, 저 사람 어떻게 내가 시너지할까 생각하는 거예요. 공부 못하는 사람은 공부 잘하는 사람은 시너지할까? 목회 못하는 사람은 목회 잘하는 사람 어떻게 시너지할까? 목사님과 어떻게 시너지할까? 기도하는 사람 어떻게 시너지할까? 전도하는 사람 어떻게 시너지할까? 시너지의 원리야. 하나와 하나가 합함으로 둘이 되는 게 아니고 셋도 되고 넷도 되고 다섯도 일곱도 되는 겁니다. 우리 함께 전도대가 이십 명 모이는 이유는 이십 명 모여서 우리 함께 시너지함으로써 전도대가 나가서 골목에 가고 복음 전하니까 하나님 은혜가 나타나는 거예요. 시너지의 원리죠. 예수님이 시너지의 원리로 아니까 제, 여러분 저, 어, 변화산에 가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함께 기도하는 거야. 시너지의 원리를 아니까 베드로, 요한이 하루 세 번씩 성전에 올라가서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왜? 시너지의 원리예요. 스티브 잡스가 어떻게 저렇게 세계적인 기업을 했나 이래 봤더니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하버드 대학을 다니다가 사퇴하고 스티브 잡스 혼자 한 게 아니고 스티브 위니지와 내 혼자 이 좋은 회사를 세워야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시너지였어. 그 애플의 컴퓨터를 만드는 거야.
애플의 컴퓨터를 만들고 우리가 사과는 선악과의 사과를 모델로 하고 창세기 삼 장의 그 사과를 모델로 하고 스티브 잡스와 위니저스 했기 때문에 세계적 아이티 브랜드 기업이 성장되었고 아이폰, 아이패드가 모두 시너지의 원리예요. 아이폰, 아이패드. 우리나라 엘지도 럭키 금성과 허씨 가문과 구씨 가문이 우리가 싸우지 말고 시너지하자. 그 시너지에서 조국의 근대화에 기여해서 시너지했어. 근데 가장 잘 시너지를 한 분이 누군가 이래 봤더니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가장 시너지를 잘 하셨어요. 예수님은 누가 시너지했냐? 하나님과 시너지했어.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님은 우리와 성령으로 시너지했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내가 너희에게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 사람들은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고 in you, 내가 너희 안인 걸 너희가 알게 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먼 곳에 계시지 않고 여러분 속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너지 원리예요. In you, 네 속에 내가 있는 걸 네가 알게 되리라. 예수님은 성찬의 피로 시너지합니다. 예수님 피는 내 안에 사는 피다. 네 안에 살고 있다. 내가 피로 살고 있다. 생명으로 살고 있다. 말씀하는 겁니다. 그들이 먹을 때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에게 주시며 말씀하시고 이르기를 이건 내 몸이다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을 마시라. 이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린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 우리 안에 어떻게 사시느냐? 내 안에 사는 것이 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은 포도나무와 가지에 비유해서 말씀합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살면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예수님의 피가 내 안에 피로 부활하는 거예요. 질병의 치유로 부활하는 거예요. 건강으로 부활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으로 부활하는 거예요. 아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감사의 피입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이 아니하고 이 떡을 먹는 자는, 여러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 떡을 먹는 자는 한번 똑똑하게 한번 발음합시다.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예수님의 피는 감사의 피입니다. 왜? 피를 통해서 감사가 들어오는 거예요. 예, 아주 중요한 병원들에 가면요, 음, 씨티 촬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그 혈관에 주사를 맞아요. 혈관에 조영제라고 하는 주사를 맞습니다. 주사를 맞고 한 삼십 분 있다가 기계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피를 통해서 모든 몸을 추적하는 거예요. 병이 발견된 곳에서 혹시 폐나 간이나 혹시 전이가 되지 않는지 병균을 trace, 추적하는 거예요. 밝혀내는 거예요. 아주 한국의 의학기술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암세포나 중요한 세포들이 어떻게 전이가 됐는지, 어떻게 문제를 일으킨지 그걸 혈관 속에서 밝혀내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이래 맞아본 사람들은 느끼겠지만 몸이 느껴지는 거야. 막 가슴이 혈관 속에 들어가네 뜨거워지고 몸이 뜨거워지고 이 몸의 혈관 속에 이 조영제가 들어가는 것이 느껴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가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먹으면 그 피가 내 혈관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느껴지는 거예요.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오늘 일부 예배 성찬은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예수님 피가 내 혈관 속에 있는 죄까지, 유전적인 죄까지, 조상의 죄까지 모든 죄를 추적해서 모든 걸 정결케 한다는 뜨거움이 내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몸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에게 주시며 이르시기를 받아 먹으라, 이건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을 다 마시라, 이는 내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께서 내 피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받아야 내 피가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의 피를 내가 믿음으로 예수 피다 받으면 예수님의 피가 내 피가 되는 거예요. 영적인 디엔에이가 되는 거예요. 내 모든 조상적부터 더러운 걸 이길 수 있는 생명의 부활이, 예수님의 영의 부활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감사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존재의 생명이 내 생명이 되는 것, 예수님 피가 내 속에 영적인 피가 되는 은혜, 이게 성찬의 신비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맥추 감사주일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고의 은혜는 예수님의 살과 피입니다. 이 예수님의 피를 받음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여러분의 생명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분의 부활이 되는, 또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은혜가 되는 감사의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